迈向更高的能力达到的中国正在致力于推动海陆空立体式高端制造服务中国人也满足了这样的航游客供不能够够够怕真的人去进行的案例三年十二月二十一日中国成功将玻璃维亚 투보크 카트리호 위성 발사, 상공빈 송을, 예정 궤도. 2013년 12월 21일, 중국은 볼리비아의 통신 위성 투파 칼라리를 발사하여 궤도에 성공적으로 안착시켰다.据了解，这个价值3.02亿。 매우의 사업 주요 최근 이지 중국 국가개발인행의 대관 사용 중국산의 동방홍 4호 위성 平랫 3억 200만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로 알려진 이 사업은 대부분의 자금이 중국 국가개발은행 차관으로 조달되었으며 중국이 개발한 동방홍 4호 위성 플랫폼을 이용하였습니다. 统计显示，截止二零一五年，中国航天科技累计为国际用户提供了三十九次商业发射，为亚洲、欧洲、非洲、美洲、大洋洲二十二个国家和地区送去了航天技术的先进成果。 통계에 따르면 2015년까지 중국이 다른 나라의 상업위성을 발사한 것은 총 39차례로 달하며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미주, 대양주의 22개 국가의 지역에 선진항공기술을 보급하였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타다밍 민족 후 뼈질전. 중국 造船跨入了世界超大型集装箱船开发设计和建造的地方针이는 중국의 조선업이 세계 초대형 컨테이너선의 개발 설계 건조에서 세계 일류 대열에 진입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이 11과에서는 랜밍왕 어, 뉴스로 이렇게 보도된 것으로 어, 고품질의 중국산 제품이 해외에서 이름을 떨치는 것을 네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혁개방 이후에 중국의 세계 공장이라고 하던이 어, 제조 중, 세계 공장이라고 하면 제조업에서 지금 서서히 고급제품으로 공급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주지역 남미에서는 브라질의 리우데자이루 철도 수송의 약 80%가 중국의 지하철과 고속열차가 대체되고 아시아에서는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도 일본의 요청으로 펌프카를 지원하고 파키스탄의 제1호급 대형 태양광 발전소도 건설하고 유럽에서 파리의 번화가에서도 중국의 자파 브랜드가 체인점을 운영하며 아프리카에서는 앙골라 전 지역을 관통하는 대서양과 인도양 간의 국제 철도 통로를 연결시키는 큰 작업을 하고, 대양주에서는 뉴질랜드의 최대의 낙농기지를 건설하고, 그리고 호주에서는 청정 석탄 기술을 산업화에 성공하였으며, 그리고 아이폰에서도 샤오미 아이폰이 가성비에서 아이폰을 누르고 더욱 더 많은 중국과 해외 많은 사람들이 샤오미의 가격도 싸고 품질이 높은 샤오미 핸드폰을 구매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에서는 알리바바 화웨이, 중신 랜샹, 텅신 이는 모든 기업들이 그 해외에서 이름을 떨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중국 이미지 브랜드도 이제 서서히 아, 긍정적인 이미지로 쌓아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중국은 이에 만족하지 않고 육해공분야로 고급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고 여기서 이 문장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리비아의 통신위성을 쏘아 올리고, 그리고 통계에 따르면 중국이 다른 나라 상업위성에 발사한 것은 총 39차례고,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미주, 대양주 22개 국가의 지역에 선진 항공기술을 보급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는 중국의 중태열위원 공청그룹은 어, 러시아에서는 고속철도, 어, 고속철도가 아무래도 혹한이라서 어, 그만큼 어, 영하 수십도의에서 달리는 고속철도는 참 이렇게 만들기 힘듭니다. 그래서 어, 이는 중국이 고속철을 해외 진출 사업에 큰 성과를 이 거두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트 페테르부르크는 러시아에서는 두 번째 큰 중요한 도시이기도 하죠. 그곳에서 고속철도건설사업을 정식으로 계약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 9월 12일에는 중국에서는 가장 유명한 중국의 명나라 시대 때 항해가 점허가 정허. 중국에서는 명나라 시대 때 가장 유명한 항해가입니다. 아시아에 출발을 해서 어, 아프리카 지금 수단까지 예, 강 기록이 있는데 정허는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 해외로 이렇게 출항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샹하이에서중공된 초대형 컨테이너선의 이름을 어, 정허라고 이름을 명명하면서 어, 중국이 이제 어, 저품질 가격이 싼 그런 제품이 아닌 고품질 모든 제품을 전세계 시장에 내놓고 있어서 중국 제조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는 가격이 싸고 어좀그 짝퉁이 많은 그는 저가 브랜드에서 이제는 고가 그리고 어 고품질 브랜드로 바뀌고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가우토안가오안 이라면 어 고품질 고급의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양믹 하면은 이름을 떨치다 양믹 하이와이 하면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렌 우메 상품의 질이 좋고 가격도 저렴하다 이 긍정적인 사자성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본문에서는 짜렌 우부메라고 표시했습니다. 상부를, 상품의 질은 좋지만 음, 상품의 값은 저렴하지만 상품의 질이 안 좋다라는 의미로 본문에서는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를 빼면 짜렌 우메 긍정적인 의미가 되죠. 그래서 짜렌 우부메하면 가격은 저렴하지만 제품은 좋지 않다, 저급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띠단 등급이 낮은, 가격대가 낮은 저급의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띠 단의 반대말은 끄우 단이 되겠습니다. 티션, 향상시키다, 향상시키다, 티션이 어? 되겠습니다. 환란이신, 면모가 완전히 새롭게 달라지다. 환이신 완전히 이전과 다른 모습이다. 성합니다. 부질. 일정한 수량이나 범위를 초과하여 뭐뭐에 그치지 않다. 그래서 여기서는 왼부질 비단 저급 제품뿐만 아니라 고급 제품도 많이 해외로 수출한다고 사용할 때 왼부질이라고 사용되었습니다. 이거에 그치지 않고 빠시브라질입니다. 리웨류데자네이로입니다. 그래서 리웨르네루라고 하는데 약칭으로 리웨라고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유명한 도시죠. 궤도 궤다오, 궤도는 궤도입니다. 궤도 무인지 무인기가 되겠습니다. 무인기 조종사가 필요 없는 비행기 무인기 칭략 칭략 호감 인기 총애 이 총애를 얻다 칭략 칭략라고 합니다 쇼다오 칭하면 호감을 얻다 인기를 얻다 총애를 얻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시에로 시에로 하면은 새다 액체나 기체 등이 새는 것을 갖다가 시에로 라고 합니다 뻥처 펌프카를 뻥쳐라고 합니다. 용량, 용량입니다. 저와 메가와트입니다. 광부电장광부电장 태양광 발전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장 지명입니다. 신장 청재 공사를 도급받다, 건축 임무를 맡다. 보통 청지니이라고 하면 도급을 맡다라는 뜻. 되겠습니다. 파리 프랑스 수도 파리가 되겠습니다. 이사오지 기업명입니다. 발사우지 중국의 기업명입니다. 지잔땡 체인점을 지잔땡이라고 합니다. 플래그십 스토어라고 하기도 하고 체인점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벙글라 벙겔라 지명입니다. 금관, 금관, 가로지르다, 횡, 횡관하다, 횡 관통하다. 여기서는 금관이라면 대서양과 인도양을 이렇게 연결시키다, 어? 관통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앙글라, 앙글라가 됩니다. 신실한 뉴질랜드입니다. 아다리아, 오스트레리아 호주가 되겠습니다. 예진 매 청정 석탄이 되겠습니다. 청정 석탄, 심자비, 심가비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 기능과 가격이 형성한 비를 갖다가 심자비라고 하고 있습니다. 휴능 소지, 스마트폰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산재 모조품 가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뇌즈뇌즈 낮은 품질의 보리웨이아 볼리비아가 되겠습니다. 알리바바, 알리바바 기업명입니다. 화웨이 기업명입니다. 중신 기업명이고, 랜샤 중국의 기업명이고, 텅신 기업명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에서 유명한 기업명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어치면 현대 어, sk 삼성 음? 뭐 롯데 이런 같은 중국의 대기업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싱 위성, 위성 인공위성. 파셔 쏘다 발사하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생공 공중으로 날아오르다. 경쟁입찰하다 이 토비오라는 단어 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경쟁입찰할 때는 토비오라는 전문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 피더바오 상트 페데르 브루크 그 러시아의 유명한 어, 두 번째 큰 도시 이자 어, 유명한 역사 유적지이기도 하죠. 체인수 정식 서명하다. 基壮相传, 컨테이너선, 청주, 임차하다, 세뇌다, 造船, 선박을 건조하다, 배를 만들다, 跨路, 진입하다, 들어서다, 다 되겠습니다.